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라 였습니다. 두 번째 가르침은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고 사랑하라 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넷플릭스 엠비씨에서는 저희들을 사이비요 이단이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저희는 배울 만큼 다 배운 지성인이고 성인들입니다. 사리 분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중요한 사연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구백육십사 년 유월에 정명석 목사님께서 하루는 보리를 베고 있었습니다. 보리. 보리를 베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더운 거예요. 하지만 이십 대 청춘에 있어서 너무나 서글펐던 거예요. 왜? 맨날 어머니가 갖다 주는 것은 꽁보리밥에 마늘 고추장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예수님을 믿어도 하나님을 믿어도 뭔가 변화되지 않는 삶에 낙심과 실망이 극에 달할 때였습니다. 하지만 그때 하늘 앞에 감사 기도를 하는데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내 청춘을 언제까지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은 믿는데 먹을 것이 없었던 거예요. 그때 하늘의 음성이 들리기를, 사람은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의를 쌓느냐가 중요하다. 이 엄청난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됐습니다. 그때부터는 이십일 년 동안 산에서 성경을 이천도 가시면서 일 년에 수만 명씩 전도하시는 계기가 됐습니다. 오늘날 유튜브를 보면은 먹방이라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한 사람이 십 인분도 먹고 이십 인분도 먹고 배가 터지도록 음식을 먹지만, 하나님은 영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그 영혼은 아무리 잘 먹어도 아무리 잘 입어도 곤고와 허무와 우울증이 온다는 것입니다.